첫 번째로 down dog 자세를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자세잖아요. 근데 다리 뒷면이 타이트하시면은 이렇게 뻗어내는 자체, 그리고 이 밀어내는 힘이 없으면은 계속해서 중심을 이쪽으로 실어서 마치 그냥 엎드려 뻗쳐 하고 있는 느낌처럼 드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down dog을 가기 전에 먼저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 기어가는 자세의 네발뛰기 자세를 해주시고 다리 뒷면을 먼저 풀어주세요. 특히 종아리 부분을 이렇게 뒤꿈치를 눌러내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시고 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종아리 근육 풀고, 이때 엉덩이 빠져나오지 않게, 그리고 살짝 아기 자세일 때처럼 엉덩이를 뒤로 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뒤쪽으로. 만약에 이렇게 허리가 말리거나 하시는 분들은 down dog을 할 때도 허리가 말리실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꼬리뼈를 살짝 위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아래 허리를 펴주시고, 조금 더 과장되게 설명을 드린다면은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주는 느낌처럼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오셨잖아요. 요거의 위치는 우리가 기어가는 자세의 테이블 자세 하는 거에서 바로 발가락을 대셔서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멀리 가시거나 아니면은 되게 가까이 오세요. 이러면은 나에게 맞는 그 down dog의 포지션이 조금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 테이블 포즈를 가져주시고 발가락을 짚은 상태에서 그 위치에서 엉덩이를 위쪽으로 들어주세요. 다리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접거나 뒤꿈치를 들어주실 건데 이런 식으로 해서 허리를 먼저 펴주시는 게 우선이에요. 등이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특히 이렇게 허리를 조금 더 아래 허리를 펴내서 무릎을 접어서, 그리고 뒤꿈치 쪽으로 무게중심을 주시고 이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11자, 그리고 뒤꿈치와 두 번째 발가락의 11자, 그리고 손목도 밀어내는 힘을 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체중이 실리지 않게 밀어내셔서 발과 발 사이를 바라봐 주시고 이 귀 어깨 사이에 이렇게 솟아 올라가지 않게 계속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귀 어깨 사이에 내가 사과 하나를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그걸 유지해 주시고, 계속해서 시선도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최대한 발과 발 사이를 바라봐 주시고 체중을 이렇게 계속해서 실어주셔야 되세요. 힘드시면 무릎을 접거나 또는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접거나, 그래서 아래 허리를 펴는 거를 조금 더 연습을 해주신 후에 Down dog의 느낌을 찾으신다면은 조금 더 내가 괴롭지 않게 막 어깨와 손목과 막 체중을 엄청나게 실어서 그러지 않게 하신다면은 그 요가의 down dog의 그 느낌, 내가 어디 근육을 쓰고 어디 근육이 풀어지는 느낌, 그 호흡을 어떻게 집중을 하고 그 느낌을 조금 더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